인생을 살다 보면 기쁘고 자랑스러운 순간들을 맞이하게 됩니다. 자녀가 좋은 대학에 합격했을 때, 오랫동안 노력해온 일이 결실을 맺었을 때, 건강이 예전보다 좋아졌을 때, 이러한 기쁨을 주변 사람들과 나누고 싶은 마음은 어쩌면 당연한 것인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때로는 우리의 자랑이 의도치 않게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거나 불필요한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특히 우리 노년의 시기는 삶의 풍파를 겪으며 더욱 깊어진 이해심과 배려심을 바탕으로 주변 사람들과 조화롭게 살아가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자칫 우리의 자랑이 젊은 세대에게는 꼰대처럼 비춰지거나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는 친구나 이웃에게는 마음의 상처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무심코 자랑할 수 있는 일들 중에서 특별히 조심해야 할 여섯 가지에 대해 차근차근 이야기를 나눠보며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아름다운 노년의 문화를 함께 만들어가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귀 기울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건강, 좋을 때 자랑하면 안 됩니다. 어르신들께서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것 중 하나, 바로 건강입니다. 팔팔한 기력, 맑은 정신, 잔병치레 없는 튼튼함은 그 어떤 보물과도 바꿀 수 없는 행복의 근원이죠. 그래서 나는 아직 거뜬해, 젊은이들 못지않아, 감기 한 번 제대로 안 걸렸어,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샘솟을 수도 있습니다. 건강하신 것은 진심으로 축하드릴 일이며 늘 감사해야 할 큰 복입니다. 하지만 이토록 소중한 건강에 대한 자랑은 때로는 예상치 못한 부정적인 결과를 불러올 수 있다는 점을 깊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우선 인생의 예측 불가능성이라는 측면에서 건강 자랑은 신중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은 마치 변화무쌍한 날씨와 같습니다. 맑고 화창한 날이 계속될 것 같지만 갑자기 소나기가 쏟아지거나 태풍이 몰아칠 수도 있습니다. 건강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아무리 굳건하다고 자부하더라도 내일 어떤 예상치 못한 사고나 질병이 찾아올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건강은 마치 섬세한 유리잔과 같아서 작은 충격에도 쉽게 금이 가고 한번 손상되면 이전의 모습으로 되돌리기가 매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과거에 건강했던 것을 과신하며 현재의 건강을 자랑하는 것은 미래의 불확실성에 대한 경계를 허무는 어리석은 행동일 수 있습니다. 둘째, 주변 사람들의 다양한 상황과 감정을 고려해야 합니다. 우리 주변에는 개인적인 질병으로 오랫동안 고통받고 계신 분들, 예상치 못한 사고로 건강이 악화되신 분들, 혹은 노화로 인해 신체적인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계십니다. 그분들 앞에서 자신의 건강을 과시하는 듯한 자랑은 의도치 않게 그분들의 아픈 마음을 더욱 후벼 파는 잔인한 행동이 될 수 있습니다.
나는 이렇게 건강하게 잘 지내는데 라는 자랑은 건강이 좋지 않은 분들에게는 나는 왜 이렇게 힘들고 고통스러울까? 라는 깊은 자괴감과 비교의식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때로는 말없이 고통을 감내하는 이들에게 우리의 자랑은 마치 날카로운 칼날처럼 가슴에 깊은 상처를 남길 수도 있습니다. 셋째, 자만심은 건강관리의 소홀함으로 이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나는 워낙 체질이 튼튼하니까 이 정도쯤은 괜찮아 라고 스스로를 과신하며 건강관리에 소홀해지기 쉽습니다. 마치 튼튼한 둑도 작은 균열을 방치하면 결국 무너지듯이 건강 또한 자만심이라는 방심의 틈을 타서 서서히 악화될 수 있습니다. 건강할 때일수록 더욱 겸손한 마음으로 자신의 몸 상태를 살피고 규칙적인 생활 습관, 균형 잡힌 식단, 꾸준한 운동 등 건강 유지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아야 오래도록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건강 자랑보다는 꾸준한 자기 관리에 힘쓰는 성숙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건강에 대한 자부심이 크시더라도 주변 사람들의 다양한 처지와 감정을 헤아리는 따뜻한 마음으로 건강 자랑은 삼가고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현재의 건강을 소중히 여기며 꾸준한 관리에 힘쓰시는 것이야말로 현명하고 아름다운 노년의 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녀 자랑을 해서는 안 됩니다. 어르신들께 자녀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소중한 존재입니다. 그들이 성장하고 좋은 결실을 맺고 가정을 이루는 모습을 보는 것은 부모로서 가장 큰 행복이자 자랑일 것입니다. 우리 아들이 이번에 번듯한 대기업에 떡하니 취직했지 뭐요. 우리 딸은 벌써 어여쁜 손주, 손녀를 둘이나 낳아서 재롱을 부린다니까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하늘을 찌르듯 간절하실 수 있습니다. 분명 자녀의 성공은 온 가족의 기쁨이며 함께 축하해야 마땅한 일입니다. 하지만 이렇듯 기쁜 자녀 자랑이 때로는 예상치 못한 슬픔의 씨앗이 되어 주변 사람들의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길 수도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특히 오랜 세월을 함께 해온 친구, 이웃, 친척들 사이에서는 더욱 세심한 배려가 필요합니다. 우선 상대방의 현재 상황과 극명하게 비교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주변에는 자녀 문제로 밤잠을 설치며 마음고생을 하고 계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아직 결혼 적령기의 자녀가 배우자를 찾지 못해 애태우는 부모님, 오랜 취업 실패로 힘들어하는 자녀를 보며 속상해하는 부모님, 심지어는 자녀와의 관계가 틀어져 연락조차 제대로 되지 않는 안타까운 상황에 놓인 분들도 계십니다. 이러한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는 분들 앞에서 우리 애들은 알아서 척척 잘하니 걱정 없어 라거나 우리 손주들은 어찌나 예쁜지 하루하루가 행복이야 라고 자랑하는 것은 마치 어둠 속에 홀로 앉아있는 사람에게 밝은 빛을 들이대는 것처럼 그들의 슬픔과 어려움을 더욱 부각시키고 깊은 좌절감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둘째, 무심코 던진 자녀 자랑이 상대방의 자녀와 비교하는 듯한 불편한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우리 애는 어렸을 때부터 워낙 똑똑해서 공부는 늘 일 등만 했지. 너희 애는 요즘 뭐 하고 지내니? 혹시 힘든 일은 없고? 와 같은 뉘앙스의 자랑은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자신의 자녀가 은연중에 비교당하고 평가받는 듯한 불쾌감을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부모에게 자녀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하고 특별한 존재입니다. 그 어떤 자녀도 함부로 다른 사람의 자녀와 비교해서는 안 되며, 이는 오랜 관계에도 금이 가게 하는 큰 신뢰가 될 수 있습니다. 셋째, 과도하고 잦은 자녀 자랑은 오히려 상대방에게 부담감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자랑을 듣는 사람은 나에게도 뭔가 기대하는 것이 있는 건가, 나도 저렇게 해야 하나 하는 무언의 압박감과 부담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들은 부모님의 과도한 기대와 간섭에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의 자랑이 오히려 그들에게는 넘어야 할 또 다른 벽처럼 느껴질 수도 있다는 것을 헤아려야 합니다. 자녀가 잘 되고 행복한 것은 분명 부모로서 더할 나위 없이 기쁜 일입니다. 하지만 그 기쁨을 표현할 때에는 주변 사람들의 다양한 상황과 감정을 세심하게 살피고 배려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자랑보다는 따뜻한 격려와 진심 어린 응원을 건네고 서로의 어려움을 함께 나누는 성숙하고 배려 깊은 모습이야말로 아름다운 노년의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과거 화려했던 시절을 자랑해서는 안 됩니다. 어르신들의 삶 속에는 찬란했던 젊은 날의 기억, 뜨겁게 노력했던 시절의 영광, 그리고 잊지 못할 성공의 순간들이 아름다운 추억의 앨범처럼 자리하고 있을 것입니다. 때로는 그 시절의 이야기를 꺼내어 주변 사람들과 나누고 싶고, 그때의 열정과 자부심을 다시 한번 느껴보고 싶은 마음이 간절할 수 있습니다. 내가 젊었을 때는 말이야, 밤새워 일해도 끄떡없었어. 왕년에 내가 이 분야에서 얼마나 이름을 날렸는지 몰라. 그때 그 프로젝트를 내가 아니었으면 절대 성공 못했을 거야. 와 같은 추억담은 우리의 인생을 풍요롭게 했던 소중한 조각들임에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과거에 화려했던 시절만을 반복해서 이야기하는 것은 현재의 모습과는 괴리감을 느끼게 하거나 듣는 사람에게 지루함과 불편함을 넘어 심지어 안타까움까지 자아낼 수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우선 끊임없이 변화하는 현실과의 괴리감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과거는 아름다운 한 장의 사진처럼 이미 지나간 시간 속에 머물러 있습니다. 세상은 쉴 새 없이 변화하고 새로운 기술과 가치관이 등장하며 우리의 삶의 방식 또한 빠르게 바뀌고 있습니다. 과거의 성공 방식이나 경험은 현재의 상황과는 맞지 않을 수 있으며 젊은 세대들에게는 먼 나라 이야기처럼 낯설고 공감하기 어려운 이야기로 들릴 수 있습니다.
마치 오래된 흑백 영화를 보는 듯한 느낌을 줄 수도 있습니다. 과거의 영광에만 매몰되어 현재의 변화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는 모습으로 비춰질 수도 있습니다. 둘째, 현재의 삶에 만족하지 못하거나 과거의 영광에 갇혀 있는 듯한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과거의 화려했던 시절을 끊임없이 회상하고 강조하는 것은 현재의 삶에 대한 불만이나 아쉬움을 간접적으로 드러내는 것처럼 해석될 수 있습니다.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아직도 과거의 영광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계시는구나, 혹은 현재의 삶이 만족스럽지 않으신가 보다 하는 안타까운 마음을 들게 할 수도 있습니다. 현재의 소소한 행복과 감사함에 집중하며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모습보다는 지나간 과거에만 머무르는 듯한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셋째, 자칫 자랑으로 느껴져 불편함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 빛나는 성공담을 이야기하는 것은 현재의 자신을 은근히 과시하려는 의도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특히 현재 경제적으로 어렵거나 사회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거나 혹은 과거에 이렇다 할 빛나는 경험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과거 이야기가 자칫 자랑으로 들려 마음의 상처나 불편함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마치 잘 사는 친구 앞에서 어릴 적 부잣집 자랑을 늘어놓는 것과 같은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과거의 아름다운 추억은 우리 삶의 소중한 자산이며 때로는 힘든 현재를 살아가는 위로와 격려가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추억을 이야기할 때는 적절한 때와 상황을 가려야 하며 겸손하고 진솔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거의 경험을 바탕으로 현재의 지혜를 나누고 미래에 대한 희망을 이야기하는 것이 더욱 존경받고 따뜻한 소통을 이끌어내는 노년의 아름다운 모습일 것입니다. 재산 자랑을 해서는 안 됩니다. 어르신들께서 오랜 시간 땀 흘려 일궈온 소중한 결실, 바로 재산입니다. 검소하게 생활하며 차곡차곡 모으신 돈, 현명한 투자로 불리신 자산, 자녀들에게 물려줄 넉넉한 재산은 어르신들의 삶의 궤적을 보여주는 자랑스러운 증표일 수 있습니다. 이 정도는 있어야 노후 걱정 없지. 우리 집은 시세가 얼마나 올랐는지 몰라. 내가 젊었을 때부터 얼마나 아끼고 모았는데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감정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듯 개인적인 노력의 결과인 재산에 대한 과시적인 자랑은 주변 사람들에게 불필요한 오해와 질투심을 불러일으키고 심지어는 예상치 못한 위험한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깊이 인식해야 합니다. 우선 주변의 시기와 질투의 불씨를 지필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우리 주변에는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서 힘겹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이웃, 친구, 친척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실직으로 생계가 막막한 사람, 오랜 병환으로 인해 경제적인 부담이 큰 사람, 혹은 은퇴 후 빠듯한 생활을 이어가는 노년층 등 다양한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존재합니다. 이러한 상황에 놓인 사람들의 마음은 한없이 여리고 섬세할 수 있습니다. 그들 앞에서 나는 이만큼 재산이 있어서 걱정 없어 라거나 우리 집은 값이 얼마나 뛰었는지 몰라 라고 자랑하는 것은 그들의 어려운 현실을 더욱 부각시키고 깊은 박탈감과 상대적인 빈곤감을 느끼게 하는 잔인한 행동이 될 수 있습니다. 마치 텅 빈 곳간 앞에서 풍족한 창고를 자랑하는 것과 같습니다. 둘째, 불필요한 부탁이나 좋지 않은 의도를 가진 사람들의 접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재산을 과시하는 발언은 주변 사람들에게 저 사람은 돈이 많구나라는 인식을 심어주어 돈을 빌려달라는 곤란한 부탁이나 공동투자를 빙자한 사기, 심지어는 재산을 노린 범죄의 표적이 될 위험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순수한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는 경향이 있는 노년층은 이러한 위험에 더욱 취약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재산을 함부로 드러내는 행동은 마치 귀한 보물을 길거리에 두고 다니는 것과 같이 위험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셋째, 가족 관계에 예상치 못한 갈등의 씨앗을 뿌릴 수 있습니다. 어르신들의 재산에 대한 자랑은 자녀들 사이에서 상속 문제나 재산 분배에 대한 불필요한 경쟁심과 질투심을 유발하여 가족 간의 불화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부모님의 사랑과 화목이 가장 중요한 시기에 재산 문제로 인해 자녀들이 서로 반목하고 갈등하는 모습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큰 슬픔이 될 것입니다. 살아계실 때부터 재산 자랑으로 인해 가족 간의 신뢰가 깨지고 마음의 상처를 입는 것은 매우 안타까운 일입니다. 넷째, 사회적인 편견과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노년층의 재산 자랑은 젊은 세대들에게 노인들은 가진 것을 자랑만 한다는 부정적인 인식을 심어주어 세대 간의 갈등을 조장할 수도 있습니다. 겸손하고 검소한 모습을 보이는 것이 존경받는 어른으로서의 품위를 지키는 중요한 덕목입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많은 재산을 축적하셨더라도 항상 겸손하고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며 주변 사람들에게 불필요한 재산 자랑은 삼가는 것이 자신과 주변 사람들의 마음의 평화와 안전을 지키는 가장 현명한 지혜입니다. 진정한 부는 물질적인 풍요로움뿐만 아니라 따뜻한 마음과 배려하는 행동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학벌이나 지위 자랑을 해서는 안 됩니다. 어르신들의 젊은 시절, 뜨거운 열정으로 밤낮 없이 공부하여 얻으신 명문대학에 빛나는 학벌, 혹은 오랜 시간 묵묵히 노력하여 마침내 오르셨던 존경받는 높은 지위는 어르신들의 삶의 훈장과도 같습니다.
내가 말이야, 그 유명한 대학교를 수석으로 졸업했지. 내가 부장으로 얼마나 오랫동안 회사를 이끌었는데 그때 나한테 결재 받으러 줄을 섰었어. 과거의 빛나는 성취에 대한 자부심을 느끼고 그 기억을 공유하고 싶은 마음은 인간의 자연스러운 감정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과거의 학벌이나 사회적 지위를 반복적으로 그리고 과시적으로 자랑하는 것은 현재의 모습과는 어딘가 동떨어진 인상을 주거나 듣는 사람에게는 시대착오적이거나 권위주의적인 태도로 비춰질 수 있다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우선 급변하는 시대의 흐름 속에서 과거의 영광은 과거의 이야기로 머물 수 있다는 점을 인지해야 합니다. 과거의 명문대학 졸업이라는 타이틀은 당시에는 큰 의미를 가졌을지 모르지만 끊임없이 변화하는 사회와 교육 시스템 속에서 현재의 젊은 세대에게는 피부로 와닿지 않는 먼 과거의 이야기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마치 오래된 역사책의 한 페이지를 읽는 듯한 느낌을 줄 수도 있습니다. 과거의 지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과거에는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했던 자리였을지라도 시대가 변하고 조직 구조가 바뀌면서 현재에는 그 의미가 퇴색되었을 수 있습니다. 과거의 영광에만 얽매여 현재의 변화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모습으로 비춰질 수 있습니다. 둘째, 현재의 능력이나 인품보다는 과거의 화려한 타이틀만을 내세우는 듯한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끊임없이 과거의 학벌이나 지위를 자랑하는 것은 현재의 자신감 부족이나 현재의 성취보다는 과거의 영광에 기대어 인정받고 싶어하는 마음의 표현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현재의 모습으로는 인정받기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걸까? 혹은 아직도 과거의 타이틀에 갇혀 계시는구나 하는 안타까움을 느끼게 할 수도 있습니다. 진정으로 존경받는 것은 과거의 이름값이 아니라 현재 보여주는 지혜로운 행동과 따뜻한 인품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셋째, 자칫 권위주의적이고 가르치려 드는 태도로 비춰져 소통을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내가 옛날에 대학교 다닐 때는 말이야, 내가 부장 시절에 얼마나 많은 일을 처리했는데 요즘 젊은 사람들은 과 같은 말투는 은연중에 상대방보다 우위에 있다는 것을 드러내려는 의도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젊은 세대들에게는 꼰대 같은 권위적인 태도로 느껴져 반감을 샀거나 편안한 소통을 가로막는 장벽이 될 수 있습니다. 수평적인 소통과 상호 존중이 중요시되는 현대 사회에서 과거의 권위를 내세우는 듯한 태도는 오히려 시대에 뒤떨어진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넷째, 배움에는 끝이 없고 시대는 끊임없이 변화한다는 사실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과거에 아무리 뛰어난 학벌을 가졌고 높은 지위에 있었다 하더라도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배우고 변화하는 세상에 발맞춰 노력하는 자세를 보여주는 것이 더욱 존경받는 어른의 모습입니다. 과거의 영광에만 안주하며 변화를 거부하는 모습은 오히려 퇴보하고 고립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과거의 학벌이나 지위는 어르신들의 삶의 여정에서 빛나는 순간들이었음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더욱 중요한 것은 과거의 영광을 발판 삼아 현재를 어떻게 살아가고 있으며 앞으로 어떤 지혜와 경험을 나누어 줄 수 있는가 하는 점입니다. 겸손한 자세로 현재에 충실하고 끊임없이 배우고 소통하려는 열린 마음을 갖는 것이 더욱 아름답고 존경받는 노년의 모습을 완성하는 길입니다. 남의 불행을 이야기하여 자신의 행복을 자랑해서는 안 됩니다. 어르신들께서 때로는 자신의 현재 행복이나 만족감을 표현하고 싶을 때가 있으실 겁니다. 어려운 시절을 이겨내고 지금의 평안을 누리게 된 것에 대한 감사함, 혹은 힘든 과정을 극복하고 얻은 소중한 성취에 대한 기쁨을 나누고 싶은 마음은 자연스러운 인간의 감정입니다. 하지만 그 행복을 표현하는 방식이 타인의 불행이나 어려움을 언급하며 자신의 상황을 더욱 부각시키는 형태로 나타난다면 이는 매우 심각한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저 사람은 집안 형편이 어려워서 얼마나 고생하는지 몰라. 그래도 나는 이렇게 풍족하게 살 수 있으니 얼마나 다행이야. 그 친구는 건강이 계속 안 좋아서 병원을 들락날락한다던데. 나는 이렇게 건강하니 정말 복 받은 거지 와 같은 비교를 통한 행복 자랑은 듣는 사람에게 깊은 상처를 주고 화자의 인간적인 품격마저 의심하게 만드는 매우 부적절한 행동입니다. 우선 직접적으로 불행을 겪고 있는 당사자에게는 씻을 수 없는 깊은 상처를 안겨줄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경제적인 어려움, 질병, 가족 문제 등 개인적인 고통은 그 자체만으로도 감당하기 힘든 짐입니다. 그러한 어려움 속에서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사람 앞에서 자신의 풍요로운 상황이나 건강한 모습을 굳이 비교하며 자랑하는 것은 마치 칼로 그들의 상처를 더욱 깊게 찌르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단순한 무신경함을 넘어 타인의 고통에 대한 공감 능력이 현저히 부족하다는 것을 스스로 드러내는 잔인한 행동으로 비춰질 수 있습니다. 둘째, 주변 사람들에게 인간적인 공감 능력이 부족하고 냉정한 사람이라는 부정적인 인식을 심어줄 수 있습니다. 타인의 불행에 대해 안타까워하고 함께 슬퍼하는 공감 능력은 건강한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데 있어 가장 기본적인 토대입니다. 다른 사람의 어려움을 이용하여 자신의 행복을 더욱 빛나게 하려는 듯한 태도는 주변 사람들에게 이기적이고 배려심 없는 사람으로 낙인 찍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혼자만이 누리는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과 함께 나누고 공감하며 더욱 커지는 법입니다. 타인의 아픔을 외면하고 자신의 행복만을 과시하는 사람은 결국 진정한 인간관계 속에서 외톨이가 될 수 있습니다. 셋째, 인생의 예측 불가능성을 망각한 어리석은 행동이라는 점을 깨달아야 합니다. 오늘의 불행이 영원한 불행이 아니고 오늘의 행복 또한 영원히 지속된다는 보장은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삶은 끊임없이 변화하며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 언제 누구에게 닥칠지 모릅니다. 타인의 불행을 가볍게 여기며 자신의 행복을 자랑하는 사람은 마치 높은 곳에 올라가 아래를 내려다보며 비웃는 사람과 같습니다. 언젠가 자신이 그 아래로 떨어질 수도 있다는 사실을 망각한 채 말입니다. 자신의 현재 행복에 감사하는 마음은 중요하지만 그것을 타인의 불행과 비교하며 과시하는 것은 매우 위험하고 어리석은 행동입니다. 넷째, 주변 사람들의 신뢰를 잃고 결국 고립될 수 있습니다. 타인의 아픔을 이용하여 자신의 행복을 자랑하는 사람은 진심으로 주변 사람들과 소통하고 공감하기보다는 자신의 우월감을 드러내려는 속셈을 가진 사람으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주변 사람들의 경계심을 불러일으키고 결국 진정한 관계를 맺지 못하고 고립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물질적인 풍요나 개인적인 성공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따뜻한 마음으로 주변 사람들과 진솔하게 소통하고 공감하는 건강한 인간관계 속에서 더욱 깊어지고 오래 지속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행복을 표현할 때에는 타인의 어려움을 헤아리고 배려하는 따뜻한 마음을 먼저 가져야 합니다. 나의 행복에 감사하는 마음을 조용히 간직하고 주변의 어려움을 함께 나누고 위로하려는 진심 어린 마음이야말로 더욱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고 우리 자신의 삶 또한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진정한 지혜라는 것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